엄마가 잘 죽이려고 해요. 좀 전에 여기를 칼로 이렇게 푹.
그럼 지금 엄마는 어디 계시니?
모르겠어요. 엄마가 막 찾아다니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착한 아람이 거기 숨어 있었구나.
아이고, 나 좀 봐. 이 손님이 오셨는데, 어? 아이고, 자, 이거 콜레스테롤 낮추는 건데요. 오디집입니다.
근데 어디 뭐 갔다 오시나 봐요.
예, 기계실을 좀.
기계실에 뭐가 있어요? 혹시 애가 숨을 만한 뭐 그런 공간이나 그런 장소 같은 거 없어요?
사람이 있을 수가 없고요. 그냥 기계만 많습니다.
아, 둘러봐도 되겠죠?
아, 그러면요. 어서 드시고 따라오세요. 예.
그러니까 강센터 말은 우리 강력팀 보고 112 신고센터 팀 밑에서 뺑이라도 쳐라. 뭐 이거야 지금?
살아있을 때 피해자를 구할 수 있는 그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그것이 바로 저희 골든타임 팀의 취지입니다. 신고 접수 3분 안에 10분 안에 100% 달성 목표. 신고 접수 3분 안에 10분 안에 100% 달성 목표. 신고 접수 3분 안에 10분 안에 100% 달성 목표. 저희 골든타임 팀은 누구보다 먼저 출동하는 팀입니다. 신고 접수 3분 안에 현장 도착, 10분 안에 범인 검거 100% 달성 목표. 저희 골든타임 팀은 누구보다 먼저 출동하는 팀입니다. 이상입니다.
아유, 보자. 아이고, 아이고. 뭘 그렇게 놀래? 어? 네가 하도 뻗대길래 장난 좀 맞춰줬어. 어디 할 짓이 없어가지고 애들을 괴롭혀. 어? 아람이 어디 있어 말해봐.
내가 이런다고 말할 것 같아.
아, 참. 양반아, 잘 들어. 나는.
나는 때린 데만 때려. 다른 데 안 때리고 때린 데만 정확하게 때린다고. 애 어디 있는지 잘 생각해. 셋만 세. 하나, 둘.
분명 진범과 고동철 사이에 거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비옷도 고동철 집에 가져다 놓은 거고요. 그러다 예상치 못한 제 증언으로 풀려난 고동철이 마음이 변했고 해외로 잠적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증거 가지고 와. 정황이나 심증 말고 증거 가지고 오면 내가 믿을게.
저희 아버지와 허지혜 씨를 죽인 그놈은 보통 살인마들과는 차원이 다른 괴물입니다. 사람을 때려 죽이면서도 호흡조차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놈이 힘과 돈까지 있는 놈이라면.
그러니까 증거 가지고 오라고. 응? 증거 가지고 오라고. 증거. 제발 좀 증거 좀 가지고 오라고! 그러니까 증거 가지고 와. 정황이나 심증 말고 증거 가지고 오면 내가 믿을게.
저희 아버지와 허지혜 씨를 죽인 그놈은 보통 살인마들과는 차원이 다른 괴물입니다. 사람을 때려 죽이면서도 호흡조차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놈이 힘과 돈까지 있는 놈이라면.
그러니까 증거 가지고 오라고. 응? 증거 가지고 오라고. 증거. 제발 좀 증거 좀 가지고 오라고!
지금 그놈과 고동철이 여기 성훈시에 있습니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뭐?
네, 112 센터입니다. 네. 저 신고자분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저 은영동 삼거리에서 납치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납치 신고?
네.
어플에서 채팅남이랑 만나기로 해서 은영역으로 갔다가 5분 전에 납치됐답니다.
센터장 강건주입니다. 신고자분 어떤 상황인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몇 번을 말해요. 어떤 미친놈한테 납치당했다고요. 빨리 좀 오세요. 어떤 미친놈한테 납치당했다고요. 빨리 좀 오세요. 그 아저씨 완전 개또라이.
코드 제로, 납치 사건 발생. 납치자는 흉기를 소지하고 있고 살인 용의자의 가능성이 있다. 신고자는 영동구 은영동 36번지 반경 2km 이내 건물에 은신해 있다. 인근 지구대 긴급 지원 바란다.
왜 그랬냐? 대답해봐. 왜 그랬어?
네가 이런다고 죽은 마누라가 살아 돌아오기라도 해. 네 꼬라지만 더 고달파지지.
내 말 잘 들어라, 딱딱아. 지금부터 도망가라. 지금부터 도망가라. 내가 왜 미친 갠지 보여줄 테니까.
네, 아버지.
네, 판타지아에 나랑 있을 때 문자 받고 나가서 뭐했네?
상태형 만났어요. 찾아왔더라고요.
상태가 판타지아를 찾아왔단 말이가.
네. 똘마니 한 놈 데리고요. 돈이 좀 부족한지 비상계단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진짜가? 상태 그놈이 한 짓이야?
모르겠어요. 형이 하도 돈 얘기만 하는 바람에 다른 걸 물을 시간이 있었어야죠. 무진이 형. 무진이 형. 네 아내 죽을 때 두개골 뭉개지는 소리 얼마나 짜릿한 줄 아냐? 애기 있다고 살려달라고 울부짖을 때 그 소리가 얼마나 좋았는지 안 궁금하냐? 어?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니들이 그렇게 지키고 수호하려는 법이라는 게 얼마나 약한지 니들도 잘 알지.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해. 어서.
팀장님 안 돼요. 팀장님!
그래. 거기.
괴물을 잡기 위해서 괴물이 되면 안 되잖아요.
애기 있다고 살려달라고 울부짖을 때.
팀장님 안 돼요. 팀장님!
모태구, 너를 성운시 연쇄 살인범으로 체포한다.